저 낚시 가는 길입니다, 여러분. 이 기분을 여러분과 <laughs> 같이 느끼고 싶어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대상어종 간재미긴 한데 아무거나 좀 잡았으면 좋겠어요. 아, 요즘 너무 고기가 안 잡혀서 솔직히 꽝치 생각하고 오늘은 그냥 제대로 마음 먹고 카메라 들었습니다. 포인트 도착해서 시청자 구독자님들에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야, 포인트 도착했습니다, 여러분. 어, 포인트가 오늘 한적한데요. 어디다 대놓고 입구 들어가는 길이 원래 막혀 있었는데 다 치워놓은 모양입니다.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목적지가 오른쪽에.
아유, 간재미 많이 잡았던 소식 들리던데 간재미 얼마나 잡으셨어요? 어? 간재미 얼마나 잡았어?
입질조차 없네요. 입질조차.
한번 던져봅시다. 아, 선물 가져왔어요. 아니, 따뜻한 커피. 자, 오늘 새해 첫 캐스팅 한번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질 같은데 입질이 아닙니다, 이거. 여러분 물살 봐봐요. 와, 물살 장난 아닙니다. 이게 뽕돌이 바다에서 날아다닙니다. 날아다녀. 한 두 시, 한 시? 한 시 정도가 지금 한 시 한 반 정도가 정조 타임일 것 같아요. 일단 그때까지 좀 쉬엄쉬엄 쉬면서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방파제가 새로 만들어진 곳이랍니다. 그래서 물길이 좀 바뀌었다라고도 해요. 근데 포인트 자체가 크고 널찍하니 좋습니다. 아우, 다들 추워서 다들 지금 차에 다 들어가 있어요. 뭐야? 에이, 그냥 앞에다 툭 던져볼까?
조류가 얼마나 세면 이렇게 계속 흘러. 춥다. 아, 제발 한 마리 좀 뭐라도 생백창 하나 좀 봤으면 좋겠다. 잘 좀 들어가 있자. 도저히 안 되겠다. 아, 따뜻해. 어, 오, 날씨 진짜 춥네요. 아, 입이 다 얼었어. 입이 입이 얼어서 말이 잘 안 나와요. 오늘 간재미 얼굴 한번 꼭 한번 보고 갑시다 우리. 야, 화이팅! 아씨, 콧물 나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어, 오늘 여기 포인트가 간재미가 잘 나온다 했는데 어, 한 마리 얼굴 보고 가야 되는데 이게 없나? 우와, 여기 또 걸렸나봐. 아, 어디 걸렸어. 아, 씨. 야, 집이 다 날라갔다. 여러분, 집이 다 날라갔어요. 아, 아니 밑걸림 없다며? 어? 밑걸림 없다며? 손이 얼어서 채비가 잘 안 돼. 아, 아, 노화 나와서 이제 줄도 안 묶어지네. 아, 아. 하지 말고 말 좀 해봐요, 얼른. 어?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어? 간재미 잘 나온다며? <laughs> 아니, 뭐야 이게 지금. 어? 똥싸 걸리게 생겼잖아. 바람 소리 들리죠? 저 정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두 시간 뒤.
철수하고 있는데 다시 한번 물때에 맞춰서 그 포인트 다시 한번 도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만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밤낚시는 아 진짜 해롭다 해로워.